늦은 밤 아주 평화로운 거북도사의 집. 제보가 들어와서 늦은 밤에 나가야 되는데 무섭기도 하고 귀찮기도 하고, 아, 나갈까 말까 나갈까 말까. 그래도 유튜브 각을 위해서 오늘도 나가서 무서운 괴물들을 촬영하고 와야지. 그렇게 거북도사는 늦은 밤 괴물이 나오는 장소로 이동하게 되는데, 으차, 분명히 여기 어디에서 괴물이 나온다고 했는데 괴물은커녕 사람도 안 보이는걸? 이거 거짓말 제보에 내가 속은 거 아니야?
거북도사.
어? 뭐야, 너는 식인 미끄럼틀? 왜 여기 온 거야? 너가 또 사람들을 다 잡아온 거야?
그게 아니야. 나는 여기에 있는 카툰 사이렌헤드와 싸우러 왔다고.
카툰 사이렌헤드? 그건 또 무슨 괴물인데?
저기 드디어 모습을 드러내는군.
어? 뭐야? 저게 사이렌헤드라고? 생긴 모습이 일반 사이렌헤드랑 많이 다른데? 오! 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거북도사입니다. 오늘은 바로 새로운 사이렌헤드, 메카 사이렌헤드도 아니고 카툰 사이렌헤드가 등장을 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카툰 사이렌헤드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카툰 사이렌헤드의 전투력 측정도 있으니 영상 끝까지 재미있게 봐주세요. 짜잔! 우리의 카툰 사이렌 헤드입니다. 일반적인 사이렌 헤드랑 비교를 먼저 해볼게요. 옆에 일반적인 사이렌 헤드를 소환하니까 일반 사이렌 헤드보다 키는 좀 더 작지만 뭔가 만화적으로 잘 표현이 된 것 같습니다. 카툰캣이라는 트레버헨더슨 작가의 괴물과 합체를 한 모습인데, 오, 신발도 완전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캐릭터들이 신는 신발을 신고 있고, 몸은 완전히 블랙 잉크로 칠한 것 같은 검정 색깔 몸에 흰 색깔 장갑과 아주 아주 장갑 속에 날카로운 손톱이 있을 것만 같이 길쭉길쭉하네요, 손가락이. 자, 그 다음은 사이렌 헤드의 모든 것이라고 볼 수 있는 사이렌입니다. 와우, 사이렌이 일반 사이렌 헤드는 왼쪽 오른쪽으로 달려있는데 이 사이렌 헤드는 앞뒤로 사이렌이 달려있고, 오, 혓바닥이 일반 사이렌 헤드보다 좀 더 뱀처럼 막 길게 나와 있어요. 오, 약간 징그럽기도 하죠. 그 다음 이빨도 마찬가지로 사이렌 헤드 원작보다 좀 더 이빨이 가지런한 것 같은데요. 그러면 한번 우리의 카툰 사이렌이 어떻게 공격을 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툰 사이렌 헤드의 공격은 과연? 오, 일단 뛰어와서 와우, 사이렌 공격을 하는데, 오, 다른 공격 없나? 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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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자, 한번 제가 총도 쏴볼게요. 총을 쏘고 다가가지만 와우! 계속해서 사이렌 공격으로 저를 그냥 바로 제압해버립니다. 오, 야, 뭐야? 와우! 사이렌 공격뿐만 아니라 손으로 들고 사이렌으로 집어넣는 잡아먹기 기술까지 있네요. 자, 그럼 제가 카툰 사이렌 헤드가 돼가지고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일 때는 이렇게 오, 일반 사이렌 헤드보다 좀 더 사람같이 걸어다니는 모습. 그리고 뛸 때는 오, 손을 앞으로 하고 막 빠른 속도로 뛰어갑니다. 근데 뛰는 포즈가 살짝 뭔가 어정쩡한 것 같아요. 점프는 와우, 양팔을 벌리고 이렇게 높이 점프를 합니다. 오, 아, 아쉽다 아쉽다. 하! 자, 한번 이 정도 높이의 건물로 올라가 볼게요. 그러면 자연 오, 하! 아, 아쉽게도 점프력이 그렇게 막 높지는 않아요. 그래도 와우, 낮은 건물 정도는 올라갈 수 있다는 점. 짜잔. 하! 그 다음 공격은 와우, 이렇게 왼손 오른손 그리고 박치기 공격을 하면서 사이렌 소리를 냅니다. 와우! 그 다음 땅을 밟는데 오, 밟을 때마다 굉장히 충격파가 멀리 멀리 퍼져나가요. 우클릭 공격은 오, 원거리 공격에 이 사이렌 공격을 하고요. 그 다음에는 방금 전에 저를 잡아먹었던 잡아먹기 기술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카툰 사이렌헤드의 전투력을 한번 측정해 봐야겠죠. 자, 첫 번째 카툰 사이렌헤드와 싸우게 될 괴물 친구는 바로 저의 상황극에 등장했던 식인 미끄럼틀 친구인데요. 식인 미끄럼틀 친구는 카툰 사이렌헤드를 잡아먹을 수 있을까요? 오, 달려들고 있는 식인 미끄럼틀 투명 스킬을 쓰고 있지만 사이렌이 사이렌 공격을 하면서 오, 넉백을 막 시킵니다. 그러면서 오, 뭐야 잡아가지고 식인 미끄럼틀 귀에다가 사이렌 발사하기, 그 다음 발로 밟기 공격까지. 오? 아니, 카툰 사이렌헤드 친구가 식인 미끄럼틀 친구를 인식하지 못하고 그냥 맞고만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알 수 없는 버그로 이번 대결은 무승부가 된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은 카툰 사이렌 헤드와 우리의 보기만 해도 엄청난 비주얼의 사이렌 헤드 군단입니다. 오리지널, 블러드, 다크, 게임, 아이스, 섀도우, 우드까지 이렇게 많은 사이렌 헤드를 과연 돌연변이 카툰 사이렌 헤드는 제압을 할 수 있을까요? 오, 달려들고 있는 사이렌 헤드들. 와우, 카툰 사이렌 헤드가 바로 사이렌 공격을 했는데요. 와, 역시 사이렌 헤드 군단. 같은 사이렌 헤드지만 카툰이 붙어가지고 적으로 인식하고 바로 공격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카툰 사이렌 헤드 이거 와우, 벌써 사이렌 헤드 몇 마리 제압했죠? 그리고 굉장히 공격을 잘 버티고 있어요. 방어력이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라 어라?
허! 끝까지 잘 버티다 섀도우의 공격을 막고 결국 섀도우에게 잡아먹히고 말았네요. 야야야 다크, 근데 너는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자, 그렇다면 사이렌헤드 군단과도 싸워봤으니 이번에는 카툰캣과 카툰캣의 여자친구를 한번 소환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야야야, 아니 너네끼리 벌써 이렇게 연애하면 어떡해. 이거 커플을 소환했더니 둘이 오 막 하트를 내뿜으면서 연애를 하고 있네요. 이거 이번 대결은 카툰 사이렌헤드가 이겼으면 좋겠는데요. 카툰 사이렌헤드와 오리지널 카툰캣, 카툰캣 여자친구의 대결. 이 대결의 결과는 오호, 카툰캣의 여자친구가 순간이동 스킬로 바로 카툰 사이렌헤드 뒤로 가서 공격을 했어요. 아니 그런데 어? 야 카툰캣, 너 여기서 뭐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허? 카툰캣이 맨 처음에는 카툰캣 여자친구 도와주지 않다가 오, 뒤늦게 합류했어요. 이야, 역시 같은 카툰이라 그런지 공격이 서로 잘 안 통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 카툰캣 친구는 과연 오리지널답게 카툰 사이렌헤드를 제압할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데요. 사이렌헤드가 다가오지 못하게 넉백을 막 사이렌으로 시키고 있지만 카툰캣과 카툰캣 여자친구의 이동속도가 워낙 빨라가지고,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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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아니 계속해서 카툰캣 여자친구만 카툰 사이렌 헤드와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야야 카툰캣, 너도 빨리 싸워봐. 카툰캣 여자친구는 순식간에 어디론가 사라지고 계속해서 싸움이 지속되자 카툰 사이렌 헤드가 또 고장이 나고 말았습니다. 아니 이거 카툰 사이렌 헤드 고장이 좀 많이 나는 괴물 친구 같은데요? 결국 카툰캣과 카툰캣 여자친구한테 잡아먹히고 말겠네요. 오오오오. 자, 그러면 우리 사이렌 헤드의 제일 멋있는 비주얼을 가지고 있는 메카 사이렌헤드 친구와 만화적인 비주얼로 약간 귀여운 카툰 사이렌 헤드의 대결입니다. 크기를 비교해 보시면은 나란히 서 있으니까 메카 사이렌헤드의 다리 길이보다도 작은 키를 가지고 있습니다. 카툰 사이렌헤드, 너 이렇게 보니까 좀 귀여운 것 같다. 과연 카툰 사이렌헤드와 메카 사이렌헤드가 싸우게 된다면 누가 이기게 될지, 메카와 카툰의 대결 결과는 오, 역시 서로 막 사이렌 공격을 하고 있어요. 와우, 역시나 메카 사이렌의 사이렌이 더 강력한지 카툰 사이렌헤드가 밀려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뒤에 있는 머신건과 와우, 손으로 잡아서 바로 잡아뜯기 공격으로 카툰 사이렌헤드를 제압해 버렸네요. 이야, 풀피로 승리한 우리의 메카 사이렌헤드, 역시나 강력한 괴물임에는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사이렌헤드의 돌연변이 버전 카툰 사이렌헤드를 만나보는 시간이었고요. 이번에도 저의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